안녕하세요. 밤손골TV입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야외 테이블, 피크닉 테이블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각재는 140에 38, 140에 38에 3600짜리 9개를 준비하세요. 그죠? 1800으로 13장을 재단하겠습니다. 1800으로 13개를 재단하겠습니다. 1800을 13장 잘랐고요. 여기 하나 남은 거를 1600으로 재단하겠습니다. 1600. 지금 1800으로 13개 자른 거 중에 1800으로 재단해 놓은 거를 요 모서리를 45도로 4개만 따주겠습니다. 이렇게 모서리를 1800짜리 4개를 이렇게 모서리를 45도로 따주면 되거든요. 다음은 상판 받침대를 자르겠습니다. 상판이 700이므로 680으로 4개를 잘라주세요. 그 다음 모서리를 따주세요. 다음은 발통을 자르겠습니다. 발통은 30도로 많이 자르는데 30도로 자르게 되면 무게중심을 잃고 넘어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45도로 자르겠습니다. 45도로 체크할 때 각도기가 없을 경우 A4 용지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A4 용지에 모서리를 중심으로 반을 접어주세요. 이러면 45도가 됩니다. 보셨죠? 이런 식으로 45도를 그어주세요. 저는 각도 절단기가 있어서 재단하겠습니다. 각재의 끝을 45도로 잘라주세요.
45도로 재단 후 길이 960에 다시 45도로 재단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의자가 붙는 위치를 537에 표시합니다. 발통 재단이 제일 중요한데요. 45도로 절단 후 960에 다시 45도로 절단을 합니다. 그러면 한쪽 면이 960이 되고 또 다른 쪽이 960이 됩니다. 여기에 의자 붙는 위치 537을 표시합니다. 이렇게 해서 재단이 모두 끝났습니다. 이제 조립을 해보겠습니다.
오늘 작업 부자재는 8에 65mm 피스 한 봉다리하고, 요거는 피스 캡을 이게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데 한 봉다리 샀습니다. 피스 캡 그리고 충전 드릴, 요거만 가지고 한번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기 상판 틀이 있는데 이 상판 틀이 680짜리인데 반에 중간에 체크를 하겠습니다. 340에 중간에 체크를 하겠습니다. 상판 받침대를 위에다 놓고요. 1800짜리 모서리를 딴 각재를 밑에다가 놓습니다. 다음은 발통을 맞춰 주시고요.
여기 중앙에 체크해 놓으신데 이걸 끝에를 이렇게 맞추시면 돼요. 맞추시고 여기를 면을 맞추시면 됩니다.
그 다음 2파이 드릴날로 구멍을 뚫어주시고 65mm 피스를 박아주세요. 가로대 40cm 400mm와 기둥 발통 밑에서 537mm 맞추셔서 피스를 박아주시면 됩니다.
피스
피스 박을 때는 갈라질 수가 있으므로 드릴로 2mm 드릴날로 일단 구멍을 내주시고 피스를 박아주시면 됩니다.
광수리 걸렸군요.
한 면에 피스를 4개씩 박았습니다. 그 위에 각재를 하나씩 다시 놓고 피스를 박으면 다리가 하나가 틀이 완성이 됩니다.
이 면과 요 면을 맞추셔서 박으시면 됩니다. 이것도 육안으로 봐서 위와 아래를 맞추셔서 똑같이 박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다리 틀이 하나가 완성이 됐습니다. 이제 같은 방법으로 다시 가로대를 올려 놓으시고요. 1800짜리 가로대를 올려 놓으시고 상판 받침대를 올려 놓으시고 45도 각재 다리를 올려 놓으시고 맞추셔서 피스를 박아주시면 됩니다. 그 위에 다시 가로대와 상판 받침대 다리를 얹혀 놓으시고 맞추셔서 피스를 박아주시면 다리 틀이 완성이 되겠습니다. 다리 틀을 세워 주시고요. 1600짜리 가로대를 가운데에 넣어주세요. 그 다음 끝에서 6cm를 맞춰서 고정해 주시고 좌우 센터에 맞추셔서 피스를 박아주시면 됩니다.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6cm를 띄우고 센터에 맞춰서 피스를 박아주세요. 양쪽에 꼼꼼히 피스를 박아줍니다. 그 다음 상판 5장을 얹어서 센터를 맞추시고 피스를 박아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의자 각재를 올려놓으시고 센터를 맞추셔서 피스를 박아주시면 됩니다. 반대편도 의자를 완성을 합니다. 직소를 이용해서 상판 모서리를 둥그렇게 따줍니다. 의자도 마찬가지로 모서리를 직소를 이용해 둥그렇게 따줍니다. 샌딩기로 옆면을 다듬어 줍니다. 이렇게 해서 야외용 테이블이 완성이 됐습니다.
상판 모서리도 다치지 않게 이렇게 라운드를 좀 줬고요. 의자도 이렇게 라운드를 좀 줬습니다. 친환경 수성 페인트를 칠하겠습니다. 이렇게 완성을 했습니다.
유튜브 올리려고 하는 거구나.